미안해요.
괜찮아요. 당연히 판사의 판결이 날 때까지는 기다려야죠. <laughs>
저기 안나? 난 정말 분별력 있는 놈이에요. 사랑에 있어서 왔다 갔다 하지 않죠. 하지만 내가 당신의 고백에 아니라고 해도 될까요?
어, 그럼요. 물론 괜찮아요. 물론. <laughs> 어, 이제 갈게요. 만나서 반가웠어요.
아, 문제는 당신과 같이 있으면 내가 위험하다는 거예요. 딱 그런 상황 같아요. 당신의 불쾌한 성격은 <laughs> 제쳐두더라도 상대적으로 경험이 없는 내 마음이 치료가 안 될까 봐 두려워요. 어, 내가 원하던 대로 다시 배우들의 곁에 있다고 하더라도 당신은 촬영이나 영화가 너무 많잖아요. 당신은 가고 나는 남고 어, 너무 지칠 거예요.
정말로 아니라는 거죠?
난 노팅힐에 살고 당신은 베버리 힐즈에 살아요. 세상 사람들이 당신 알지만 우리 어머닌 내 이름도 잊곤 해요.
좋아요. 훌륭한 결정이에요. 아주 훌륭한. 하지만 인기는 뜬구름 같은 거라는 거 알죠? 잊지 말아요. 난 단지 평범한 한 남자 앞에 서서 사랑을 구하는 여자일 뿐이라는 걸. 아, 잘 있어요.
어,
네. 스콧 양? 이런 상황이 될 수 있을까요? 어, 당신들 둘이서 좋은 친구 이상이 되는 그런...
아, 그러길 바랬지만 안 됐네요. 안 될 거라고 확신해요.
어, 하지만 만일에...
죄송합니다. 질문은 하나만요.
아니, 괜찮아요.
어.
뭐라고 하셨죠?
전 그냥 알고 싶어서요. 만일 당신 앞에 다시 그 사람이... 어...
데커, 그의 이름은 데커예요.
아, 고마워요. 예. 이게 가능할까요? 만일 데커 씨가 정신 나간 바보였다는 사실을 깨닫고 <laughs> 무릎을 꿇고 당신에게 재고를 간청한다면 당신은 다시 생각해 줄 건가요?
네, 아마 그럴 거예요.
정말 좋은 소식이네요. 아, 말과 사냥개의 독자들이 굉장히 기뻐할 겁니다.
무슨 소리야 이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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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미닉, 다시 질문해 주시겠습니까?
예? 안나, 영국엔 얼마나 더 계실 거죠?
언제까지나요.